자, 이십 개의 자연수의 합이 사백삼십이래요. 근데 연속하는 이십 개라고 했거든요. 그럼 가장 작은 거 첫째 항을 A라고 합시다. 그러면 둘째 항은 A 플러스 일 이렇게 가는 거죠? 그럼 맨 끝에 스무 번째는 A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요? 십구지 여기서는?
아, 네.
어, 연속한 수니까 십구. A 플러스 십구라고 하면 되겠네요. 맨 마지막이. 그러면 처음도 나왔고 마지막도 나왔잖아요. 이거 공차, 아, 이제 항수가 몇 개? 당연히 이십 개. 뭐 이렇게 된 거죠? 그죠? 자, 그러면 합 계산해 볼게요. 이분의 이십 개 곱하기 첫 항 더하기 끝항. 자, 이게 바로 누구랑 같다? 어, 사백삼십이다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? 이해가 되죠? 어, 그러니까 얘는 나누고 또 십으로 나누면 이 에이 더하기 십구는 사십삼이니까 이 에이는 이십사가 되겠고, 그지? A는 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해가 되시지? 이렇게? 자, 숙제 확인.